아세안과 한국은 아세안과 한국은 소중한 동반자입니다. 존경하는 아세안 정상 여러분, 아세안은 전 세계에서 가장 젊고 가장 역동적이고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삼십오 세 이하의 청년층이고 풍부한 천연 자원을 가지고 있으며 매년 오 퍼센트의 높은 성장을 달성하고 있습니다. 아세안은 한국의 영원한 친구이며 운명 공동체입니다. 한 아세안 관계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교역은 이십 배, 투자는 칠십 배, 연간 천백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서로를 방문하며 매주 천이백 번 이상 항공이 오고 갑니다. 지금보다 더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 평화를 향해 동행하고 모두를 위해 번영하는 상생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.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아세안 십 개국을 모두 방문하며 다양한 민족, 언어, 종교, 문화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것을 보았고 아세안 곳곳에서 혁신과 기회, 희망을 보았습니다. 저는 오늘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를 위해 세 가지 협력 방안을 제안합니다. 첫째, 아세안과 한국은 인적, 문화적 교류를 확대하고 사람 중심의 공동체를 실현하기로 했습니다. 한국과 아세안은 역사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가장 닮았습니다. 우리의 문화협력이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낼 뿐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여는 힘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. 둘째, 상생번영과 혁신 성장 협력입니다. 혁신에는 국경이 없습니다. 개별 국가 차원의 스타트업 정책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스타트업 정책도 국가 간 협력이 필수입니다. 셋째, 메콩과 한국은 사람이 행복한 평화와 상생번영의 동아시아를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. 한국과 아세안이 맞이할 사람, 상생번영, 평화의 미래를 위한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.